내가 멀티를 안쓰는 이유는 곰탕 같은 걸로 비유를 하자면 나는 진짜 뼈랑 고기로만 국물을 우리고 싶어. 요즘 레토르트 잘 나오잖아. 맛없는 것도 아니고. 근데 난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냥 직접 국물을 우리고 싶은 그 장인의 마음이 있는 거야. 왜 그런 마음이 드냐? 첫 번째로 나는 여기다 돈을 엄청 많이 때려박았어. 일단 10년 넘게 작업실에 몇십만 원씩 내고 있고 앰프도 캐비넷도 여러 대 있어. 마이크랑 마이크 프리앰프에도 한 돈 1,000만 원 썼어. 근데 이 상황에 내가 한 300만 원 하는 그 멀티들을 사면 좀 바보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. 난 300이 있으면 뭐 앰프나 마이크, 마이크 프리, 컴퓨터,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런 거에 투자를 더 할 것 같아. 두 번째는 돈을 쓴 만큼 시간도 많이 들였지. 노하우도 생겼고 이제야 좀 알 것 같은데 아깝잖아. 써먹어야지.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데 결과물로만 들었을 때는 기술이 진짜 발전해서 진짜 차이가 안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. 근데 연주할 땐 진짜 많이 느껴져. 특히 두꺼운 락, 메탈, 육중한 리프 치면 진짜 천지 차이야. 플레이할 때 느껴지니까 연주할 때도 확실히 영향이 있기도 하고. 결론은 내가 하고 있는 음악에선 멀티 소리가 나한테만큼은 가짜로 느껴져. 그래서 안 써.